매일그대와 4부 연작 드라마 오후 5시의 연인들 장마철의 마법 제10화. 민박하는 집 아는데 소개해드려요?
예, 뭐 그래도 되고. <laughs>
어우, 그쳤나 했더니 또 오네. 이리 와요. 우산 같이 써요.
줘요, 내가 들게.
짐이나 안 적게 해줘요.
아, 참.
싫다 싫다 하면서 그래도 비 오는 거 난 좋아요.
싫다 싫다 하면서 굳은 인생 그래도 이렇게 살아가잖아요.
오, 처음으로 시인 같네?
참, 날 다양하게 대한다니까. <laughs> 놀리지 말아요.
내 얘기 지루하고 짜증날 텐데 들어줘서 고마워요. 이런 말 들어줄 사람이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의지가 되네요. 짐은 문 옆에 놔줘요. 아참, 민박집 지금 알려줄게요.
알려주지 않아도 됩니다.
어? 묵을 데 구했어요?
예, 방금요.
어디요?
여기요.
에? 아, 여기도 방이 하나 더 있긴 하지만
집이 너무 지저분하네. 아니, 마당의 화초들은 왜 저래요?
<laughs> 좀 너무했죠.
네, 솔직히 좀 그러네.
있잖아요. 그거 알아요?
잡초부터 좀 뽑을까요?
그때 옥탑 마당에 있는 화단 보는데요. 이렇게 꽃도 나무도 잘 기르는 사람이면 두호씨 마음도 참 곱겠다 싶었어요. 근데 정말 그런 것 같아.
그곳엔 아무것도 없었다. 내가 작업할 때마다 듣는 음악도 향긋한 커피 한 잔도 없었다. 오랜 세월 쌓인 외면과 무관심한 흔적만 남기고 있었다. 거기를 그녀와 함께 종일 쓸고 닦았다. 남자의 손길이 필요한 곳마다 내 정성을 쏟았다. 감미로운 음악도 향긋한 커피도 더 이상 생각나질 않았다. 아무것도 없지만 누구도 가질 수 없는 한 가지가 있었기에.
오늘은 비가 좀 안 오려나?
장마철의 마법 알아요?
아니요?
말 그대로 장마철에 사람들이 마법에 걸리는 거죠.
뭐 눅눅하고 쾌쾌하고 그래서 신경질 부리는 마법인가?
아이 참, 이 아줌마 낭만을 모르네.
괜찮아. 난 시 안 쓰니까. 사는 데만 불편하지 않으면 되지 뭐.
비가 오면 사람이 감상에 빠지잖아요. 그때 프로포즈도 하고 뭐 이별 통보도 하고.
그런가? 너무 오래된 얘기라 그런 거 잘 모르겠다.
결국 그냥 순간의 감정으로 만나고 헤어진다는 건데 그렇게 결심한 게 오래 갈까요?
글쎄.
장마가 끝나면 이 감정도 사라지는 게 아닐까. 걱정 많이 했어요. 망설였고.
누가요?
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모르겠어요. 그래도 얘기하고 싶어요.
뭐라는 거야?
다른 인생도 있어요, 분명. 세상에 궂은 날만 있는 인생은 없어요. 장마는 언젠가 끝나니까. 미수씨, 이건 그냥 내 생각인데 미수 씨한테도 올 것 같은데요?
그니까 뭐가요?
다른 인생이요. 이것도 그냥 내 생각인데요. 만약에 정말 다른 인생이 오면 그땐 나랑 같이 가볼래요? 소녀처럼 맑은 그녀의 눈이 반짝인다. 장마 동안 끝없이 쏟아지던 비가 그녀의 눈 속에도 흘러들었을까? 물기가 잔뜩 어린 그녀의 눈이 오늘따라 더 커 보인다. 바다를 바라본다. 지평선 너머로 햇살이 눈부시게 쏟아진다. 궂은 날만 계속되는 인생은 없다. 장마는 끝났다.